오케이.
A smoke 안 해도 돼. A smoke 안 해도 돼. Smoke 안 해도 돼.
아니, 대체 왜 치지 말라 하는 거임?
미안해 아이소얌.
나갔어? 돌리지 말걸! 씨발! 으아! 하, 너무 고마워요. 응?
벽을 세웠어.
앞쪽 정찰 중.
여기야.
충격 화살이다.
많아요, 많아, 많아. 에메 사이퍼까지. 롤 없을 듯?
피할 수 없을걸? 재장전 중.
나이스. 도망가.
오케이. 세이지님 저 바로 돌아드렸습니다. 기억해주세요.
그거예요.
아이소.
고생했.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나이스. 여기 불독 있어요. 아니, 안 박아야 돼.
A3 A3.
네.
A smoke 안 해도 돼. A smoke 안 해도 돼. Smoke 안 해도 돼.
스모크를 왜 안 치는 거임? 아니, 대체 왜 치지 말라 하는 거임?
네, 싸우지 마요. 어차피 오멘님 어차피 여기 있어가지고 멀어가지고
혼자 보셈 그럼. 에이, 혼자 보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니야, 화낸 거야. 쟤만 화낸 거야.
오케이.
안 쳐도 됨. 올라운드 전진 가면 됨.
아이스는 왜 이렇게 toxic해요?
왜 저래 쟤.
왜 그래? 참고 해봐.
맨 뒤에서 변태 마냥 꽤 많은 가 치지 말라 말아임 크크.
아이, 왜 그래? 그 형이 030 하는 게 잘못이지 연막 잘못은 아니잖아. 에휴.
취.
아, 105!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 아쉬운데?
또 비응신 마냥 맨 뒤에서 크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베 아깝다. 아, 근데 영상 처박는 10세가 왜 자꾸 입을 열어요?
한판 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아구 좀 닫아요 아이소님. 그냥 열심히 해봐. 왜 그래?
제 팀도 없어.
아, 그래? 듀오 아님. 저 위에 보셈. 떨어져 있음. <clears throat> 오오오오 떼버렸다. 오오.
미안해, 아이소얌.
나갔어? 돌리지 말걸!
한 명 남았습니다.
씨발! 으아!
그냥 내가 세이지를 이 맵에서 하면 안 되나?
아니 괜찮아 형. 그 어차피 저 아이소가 낀 거라서. 파이팅 해보자. 남은 그거.
중앙에 적 발견.
같이 싸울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니 버려 버려 버려.
헤븐 드론 쓸 수 있어.
적 발견.
드론 쓴다.
들어 간다.
메인 둘.
움직이자.
충전이 필요해.
먼지. 가자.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밀은 없다. 궁극기 준비 완료.
얘 오퍼. 얘 궁술 궁술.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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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126 소바 필이에요.
왜 궁 안 쓰냐 얘?
넌 실패했어.
나이스.
도망가라고.
나가는 게 더 나을 수도.
무기다.
이번엔
궁극기 준비.
아직 준비 중이야. 앞쪽을 정찰한다.
스모크 원.
재미있었어?
메인 오른쪽.
망칠 곳은 없다.
반했어. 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했어. 하면 돼. 그냥 하면 돼.
메인 봐주면 될 듯?
어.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았다. 아!
사이퍼 40.
까비. 나이스.
나이스.
또 죽는 거지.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사이퍼 사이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야, 6대6 뭐냐?
재장전 중.
야, 이거 진짜 할만해?
끝났군. 앞쪽을 정찰한다.
탈출! 전기 충격!
됐어.
어, 나 필.
장전 중.
설치.
경기.
충격 화살.
Heaven, heaven 소바. CT.
새 처치.
햄버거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last heaven, last heaven, last heaven.
이기면 만원어치 뽀뽀.
내가 잡을게. 나 에이스. 아.
Nice.
아니, 오멘형.
<laughs>
아, 나 에이스인데.
에? Sorry, sorry.
어때 드론? 날아오를 준비 됐나?
아, 아, 오, 아, 오, 미안.
아, 괜찮아.
내가 얘 리포트 할게.
에이스 대신.
재장전 중.
아! 아! 오케이, 드론 먼저 쓸게.
날아볼까? 적을 표시했다.
있다, Z. 둘, 둘, 둘. 셋, 셋, 셋.
오케이, 오케이.
준비 완료.
세이지 남기고 돌리자. 야, 다시 A 가자. 기다려.
지역시야 확보.
A 다시 go. B 안 밀었겠지? 오케이, 쟤네 어그로 끌렸다.
오케이, 지금 smoke 칠게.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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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go. 내가 이각 봐줄게.
여기야.
Nice.
재장전 중.
우와, 깜짝이야. 엄마 깜짝이야.
D, D, 뒤치, 뒤치, 뒤치.
아, 엄마 깜짝이야.
뒤치 가디언 반피, 뒤치 가디언 반피. CT 아니야. Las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번째.
last CT, last CT.
오케이.
오케이.
Nice.
깜짝 놀래라. 깜놀해라. 와, 나 깜짝 놀랐네. 쇼다세 죽어가지고. 저.
소바 A.
볼까?
화살.
오케이.
가자, 가자.
더 조심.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여기, 여기.
A 오실? A 오실?
재장전 중.
충격 화살이다.
Mid 전진 조심. A
앞쪽 정찰 중.
간다.
A 가자, A.
충격 화살.
오케이.
가자, 가자. 간다. A의 적 발견.
앞쪽을 정찰한다.
재장전 중.
하나 더 heaven.
Heaven?
찌릿할 거다.
Heaven CT, heaven CT. Last heaven, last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그대로, heaven 그대로, heaven 그대로.
Heaven 피반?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Nice!
Nice.
Nice.
이 기세를 유지하자고.
아, 저 아이소 병 나가서 다행이다, 진짜 나가서.
재장전 중. 궁극기 준비.
야, mid to B 어때?
얘네 mid를 아예 몰라서.
아, 그런가? 그냥 B 그냥 딱 한번 뛸까?
어떻게 할래?
Mid 쪽에 해보자.
오케이. 여기
연도 있어.
재장전 중.
여기 거기 smoke 해줘. 내가 여기다가 recon 꽂을 테니까 그냥 바로 뛰자.
오케이.
B main 한 명만 가면 좋은데.
뒤조심. 아, A
앞쪽 정찰 중.
얘 내가 전진 나왔다. 이거 B가다
전진, A 전진.
저도 A 전진.
B가다 B가다 B가다. 야 잡았어. B B B B B B.
날아볼까?
세.
벽만 보여, 벽 보여줘.
시야 확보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조심, 뒤조심.
무결점 플레이.
Nice.
재장전 중.
싸움에선 활시위처럼 팽팽한 병.
지름길. 적 제거.
나이스 미친. 둘 둘 둘 둘. 어우 세이 잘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너 뭐야?
재장전 중.
다 잘한다 우리 팀.
아, 좋다, 좋다.
매치 포인트.
아우 역시 쓰레기 하나 없으니까 참 쉽다 얘들아.
쉬게 해주자고.
아 게임 쉽다 쉬워. 이 역시 개쓰레기들은 저렇게 나가서 뒤져야 돼 진짜로.
CT들, CT들.
Heaven.
Heaven 봐줘 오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력화 완료.
CT.
Nice 얘들아 진짜 수고했다.
공격팀 승리.
아 진짜 수고했어 얘들아.
고생했어요.
와! 아유 진짜 도파민 지린다. 와 도파민 뗀다 얘들아. 와 도파민 지린다. <laughs>
아이소야 고마워.
아, 그러니까 아이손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삼천이야 땜 이거 크크.
누구야? 비밀병기 BFWIN. 아이고 우리 다따기 아이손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못하면 진짜 쳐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고마워요. 진심으로 그렇게 쳐 못하는데 그냥 나가 뒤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게임에도 나가 뒤졌으니 현실에서도 좋은 삶 사시기 바라요. 어쩌? 아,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이고 아 진짜 감사에 담아서
게임을 나갔습니다. 못해서. 이거 진짜 나갈만해요. 예.
야 못해서 나간 거면 이거 오히려 우리 도와준 거야. 자, 다 두근두근 점수 몇 점 올랐을까요? 4대5 이겼으니까 한 20 몇 점 주셔야죠. 따란! 아이씨.
와, 4대5를 이겼는데 이거는.
이런 애를 마이너스 50점 주시고요. 저희를 플러스 30점을 주셔야죠.
아, 나 진짜 이게 진짜 아이소가 있었으면 졌으니까 4대5로 이긴 게 더 유리해서 19점 더 적게 주는 거죠. 님 IQ 좀 떨어짐. 더 유리해서. 아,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아, 아이소 있었으면, 아, 이해했습니다. 이게 더 게임이 쉬우니까, 아, 제가 멍청했네요. 제가 멍청했네요. 맞네요, 맞네. 아, 갱쟁씨 말이 맞네. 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맞네, 맞네. 아주 똑똑해. 맞아, 더 쉬운 게임을 했구나. 고메나사이. 고메나사이. 오케이, 받아들일게, 그거. 오케이.